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볼게. 3번 문제 아까 전에 풀었는데 아마 야, 씨, 이거 어떻게 푸냐 뭐 이런 친구들 분명히 있을 거거든. 3번은 좀 문제 유형이 조금 까다로운 유형이 여러 가지 공식을 다 사용하니까 조금 어려운 거야. 근데 그런 유형들을 너희들이 좀 연습을 많이 해야지만 좀 나중에 좀 편해질 거야. 3번을 잘 해결하신 분들은 4번 문제는 굉장히 좀 쉽게 풀 수 있을 거야, 아마. 근데 이제 4번이 3번보단 조금 쉬운 문제 유형인데 이것도 그래프 한 개만 그리면 바로 풀릴 거거든. 자, 지금 4번 문제 보면은 A는 2m/s의 등가속 운동이고 B는 12m/s로 등속 운동한대. 근데 이 문제가 왜 쉽냐면은 아까는 V라는 속력으로 동시에 같은 속력이 됐을 때 거리 차이줬잖아. 얜 거리가 똑같아. 동시에 통과한대. 그러면 이 문제는 VT 그래프 한 개만 그리면 문제가 끝나. 자, VT 그래프 그린 다음에 자, 먼저 그릴 거 요거 B는 12m/s로 등속이래. 그러면 똑같은 속력으로 그냥 쭉 가니까 얘가 B가 되겠고 12m/s로 몇 초 만에 통과한대? 10초 만에. 자, 문제 되게 쉬워 보이지 않니? 뭐가 쉬워? B 거 이동거리를 준 거잖아. 그냥 구할 수 있잖아. 얼마야? 120m. 내가 선생님 계속 얘기한다. VT 그래프에서의 면적은 이동거리다. 자, 그러면 S라는 이동거리가 결국은 120m다. 이걸 알려준 거야. 그런데 A는 2m/s로 등가속 운동을 하는데 120m 10초 만에 같이 통과해야 돼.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2m/s가 처음 속력이거든. 근데 이 속력으로 등가속 운동하니까 쭉 올라갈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A의 전체 면적 또한 120m가 나오면 되겠네. 그럼 봐라. A의 면적은 요 밑에 면적이랑 요 위에 삼각형을 여기를 구해주면 되겠네. 1번과 2번 그리면 돼. 자, 그러면 A 거 한번 해보자. 일단 A는 가속도는 그냥 나오지 않냐? 가속도 얼마냐? 가속도 그래프에서의 기울기 값이니까 10초 증가할 때, 여기 V를 안 줬구나. 자, 여기 V를 뭔지 모른다. 자, 일단 속력, 이 속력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동거리로 구해보자. 1번에 대한 면적은 얼마니? 10초에다가 2m/s니까 20m. 근데 2번에 대한 면적도 그리면 요 면적이야. 요 면적은 얘가 10일 때 얘가 얼마야? V야. 여기 마지막 속력. 그럼 V에서 2를 빼준 거지. 그럼 결국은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V-2 요거 해주면은 얘가 얼마 나온다고? 두 개 더하면 120m. 근데 얘가 20이니까 결국 얘만 구하면은 100m겠네. 그럼 얘 약분 되니까 5V 마이너스 10 얘가 100 20m 이거 뺀 거야, 이거. 그러면 5V가 얼마 나오냐? 110m니까 V가 얼마다? 22m per sec네. 그러면 여기 마지막 속력 V가 22m per sec가 나와. 그러면 우린 가속도 구할 수 있네. 가속도는 기울기다. 이렇게 했잖아. 그럼 기울기 구하면은 X축 10분의 Y축이 얼마 증가했냐? 20 증가했네. 그럼 가속도가 얼마다? 2m per sec의 제곱이다. 자, 4번 문제 봅시다. 자, 지금 가속도 A건에 A거 가속도 2고 A의 이동거리 그냥 120m. 끝나버린다. 답이 그래서 2번이에요. 예, 쉬운 문제고 아까 3번 문제가 훨씬 어렵고 4번 문제 정도는 충분히 좀 풀어낼 줄 아는 연습들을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5번 볼게요. 5번. 자, 5번은 이런 문제 유형 나올 경우에는 선생님 뭐 먼저 알아야 되냐? 제일 중요한 거는 한 줄짜리로 펴서 그리라 그랬어. 자, 먼저 여기에서나 여기에서나 중력가속도를 둘 다 10으로 계산해라. 예, 이런 게 있었거든. 자, 그럼 너네들이 먼저 생각해봐. 지면이 여기야. 여기가 지면일 때 당연히 지구에서는 A도 땡기고 B도 땡긴단 말이야. 그럼 A를 땡기는 힘 F는 얼마냐? MA잖아. 근데 A의 질량이 2고 가속도, 중력 가속도가 10이니까 결국 20N으로 땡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B를 땡기는 힘은 얼마겠냐? B는 지구가 30N으로 땡기지. 자, 그러면 이거 내가 이거 줄을 이렇게 땡기고 있는 걸 이렇게 피면 요 그림이 나온다 하지 않았니? A라는 게 2kg, 그 다음에 B라는 게 3kg인데 줄로 연결되어 있어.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핀 거야. 그럼 3kg은 이렇게 당기니까 30N을 이쪽으로 당기는 경우가 되는 거고, 20N짜리 아래로 당기면 이렇게 피니까 이쪽으로 20N만큼 당기는 그림이 되는 거 아니냐? 자, 이거 내가 어떻게 하랬냐? 한 덩어리로 생각해라. 5kg짜리를 오른쪽으로 10N으로 잡아 당기는 거랑 똑같네. 그럼 가속도가 얼마야? 가속도 F는 MA니까 A는 M분의 F다. 선생님이 항상 수업할 때 A는 위에 쓰고 F는 밑에다 썼을 거야. 그럼 A가 M분의 F니까 M분의 F 하면 2다. 자, 대신 줄로 연결되어 있으면은 여기나 여기에 가속도는 똑같잖아. 그럼 가속도가 똑같을 때 우리는 결국 뭘 구할 수 있다? 각자 알짜 힘을 구할 수 있다. F는 MA. F는 MA 6N. 그럼 각각의 알짜 힘을 구한 거야. 두 번째 알아야 되는 거. 자, 그럼 내가 이건 너네 문제에서 물어볼 수도 있고 안 물어볼 수도 있는데, 안 물어볼 때는 다른 문제를 풀기 위해서 반드시 구해야 되는 게 있어. 뭐? 얘 구해야지. 실의 장력 구해줘야 돼. 이거 내가 어떻게 하면 되냐? 가장 쉽게 푸는 방법 다시 한번 얘기한다. 큰 쪽을 골라.
20이 크냐 30이 크냐? 30이 커. 큰 쪽에서 얘를 빼. 그럼 나머지가 장력이야. 24야. 그냥 끝난다, 장력. 다시 한번 볼게. 30으로 땡겨. 알짜 힘이란 건 지가 처먹는 힘이다 이렇게 얘기했을걸? 그러면 자기가 처먹은 게 6이야. 그럼 30에서 6을 먹었으니까 남은 건 24네. 그럼 24에서 지가 먹은 게 4니까 남은 게 20이네. 이렇게 된다고. 예, 큰 쪽에서 알짜 힘 생각하면 자기가 먹은 게 이렇게 되고 자기가 먹은 게 이렇게 남는 거야. 자, 그럼 요 문제로 결국 우리는 알짜 힘과 가속도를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는데 문제는 가에서 손을 놨더니 B처럼 변했대. 자, 근데 B는 1m라는 이 사이에 공간이 있었는데 요 공간이 없어지고 다 면이 같아진 거야. 그럼 봐라. A도 올라올 거고, A는 올라올 거고 B는 내려갈 거야. 근데 둘 사이의 거리가 1m였다? 그럼 절반까지만 이동해야 되는 거 아니냐? A가 얼마 이동한 거야? 위로 0.5m. B는 얼마큼 이동했어? 아래로 0.5m. 자, 근데 A나 B는 한 줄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속도는 같다 그랬지. 이제 뭔가 보이는데? VT 그래프 만들 수 있지 않겠니? 이 물리라는 과목이 재밌는 이유가 뭐냐면, 뭐 재미없는, 진짜 재미없는데 어쩔 수 없는 거고. <laughs> 물리라는 과목이 재밌는 거는 풀이 과정이 한 개가 아니야. 여러 개로 풀 수 있어. 자, 한번 볼게. 나는 항상 그래프 변환을 좋아하거든. 자, 그래프에서 봤더니 가속도가 2가 나온다. A나 B는 어차피 같은 물체야. 근데 처음 속력은 둘 다 정지 상태라고 있을 거야. 0이야. 가속도가 2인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 그러면 1이 될 거 아니야. 가속도는 기울기 값이어서 VT에서. 가속도가 2야. 당연히 쌤 여기는 면적 모르는데요? 여기 T나 V 모르는데요? 모르지 당연히. 모르니까 이제 구해줘야지. 이걸 T초고 이건 나중 속력 V야. 근데 우리가 아는 한 가지가 있잖아. A나 B가 각각 얼만큼 이동한다. 이동거리 0.5네. 자, 그럼 너네들이 뭐 여러 가지 식을 써도 돼. 여러 가지 식을 써도 되는데 한번 해보자. 자, 등가속도 운동 직선식 아까 알려준 첫 번째 V는 나중 속력은 V0 플러스 AT. 자, 여기다 한번 대입을 먼저 해보자. 나중 속력이라는 게 V야. 근데 처음 속력은 얼마니? 0. 0이다. 그럼 가속도 A가 2니까 결국 V는 2T. 이게 되네. V가 2T다. 얘 A가 2고 T는 몰라 지금. 자, 근데 두 번째 식도 알려줬을걸? S는 V0 플러스 V0T 플러스 2분의 1 AT의 제곱이다. 근데 우리가 아는 게 한번 보자. 아우, 낮아. 자, V0 0이야. 근데 2분의 1 AT의 제곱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A가 2였지. T가 얼마인지 몰라. T의 제곱. 근데 이게 얼마다? 면적이 이동거리잖아. 이동거리 0.5m.
그럼 얘 약분되니까 t의 제곱이 0.5니까 t가 얼마다? 루트 0.5네. 요렇게 나와. T가 루트 0.5야. 그럼 요 t가 루트 0.5래. 그럼 v가 얼마 나오니? V는 2 루트 0.5니까 1로 가면 4잖아. 그럼 v 값이 얼마야? 2m per, 아니, 루트 2네, 루트 2. V가 루트 2다. 자, 이렇게 풀어도 되고, 세 번째 공식도 알려줬을 거. 세 번째 공식. 세 번째 공식이 뭐였냐면 EAS는, 그 공식 여기다 한번 써볼게. 좀 지울게. EAS는 V의 제곱 마이너스 V0의 제곱이다. 근데 V0가 처음 속력 0이야. 그럼 문제 끝났네. A가 2, S가 0.5. 그럼 얘 약분되니까 0.5네. V의 제곱이 얼마다? 0이고 면적이 0.5니까 A가 2지. 그럼 루트 0.5니까 루트 0.5. 아이고, V의 제곱이 0.5구나. 보자, 아니야. V의 제곱이 0.5니까 V는 얼마나? 루트 0.5다. 그래서 루트 2다. 뭐 이렇게 될 건데, 자, 여기서 너네들이 꼭 기억을 할 부분이 있어. 뭘 기억해야 되냐? 공식은 아무거나 써도 돼. 아무거나. 너희들이 사용하고 싶은 공식 아무거나 써도 될 건데, 그 공식에서 너네가 추구하는 거, 내가 뭘 구할 거냐, 내가 구하고 싶은 과정이 뭐냐, 그거에 따라서 등가속도 운동할 때 직선식을 대입해줘서 너네가 풀고 싶은 대로 풀면 되겠다. 자, 그래서 지금 문제를 한번 볼게. 기역 보기. A의 가속도의 크기는 1이다. A는 아까 전에 풀어본 바에서 2다 라고 했고, 니은 보기 나의 순간의 두 물체 속력은 루트 2다. 두 물체 속력 루트 2라고 했고, 디귿 보기 나에서 실의 장력의 크기는 24이다. 장력 24라 했지? 답이 5번이다. 그래서 요 정도 유형은 너네들이 이제 그래프를 만들어서 풀어도 되고, 그냥 그래프 만들기 싫어. 그럼 공식에 넣어서 풀어도 돼. 근데 공식에 넣어서 풀 때 너네들이 이제 풀다가 공식만으로 안 풀리는 문제가 있단 말이야. 그런 문제들은 너네가 좀 생각을 잘 해가지고 풀어라. 선생님이 보니까 계산을 완전히 잘못했지? A가 2인데 약분을 해버렸어. 그래서 V가 0, 루트 0.5나 다시 한번 볼게. EAS는 V제곱 마이너스 V0 제곱. 그래서 너희들이 날 제재를 해줘야 되는데 아무도 없다니까. 2가 여기 얘가 2고 얘가 0.5니까 2분의 1이야. 이게 약분이 됐어야 되는데. 그지? 얘는 0이고. 그래서 V의 제곱이 얘 약분되고 남는 게 2니까 2고 V가 루트 2다. 이렇게 될 거야. 내가 산수를 잘 못하거든? 너네가 날 좀 제재를 해줘야 된다. 자, 이렇게 해서 4번, 5번 문제 됐고, 잠깐 쉬었다가 6번 문제로 다시 봅시다.